간신 조고, 진시황 사후 거짓 유서를 날조하여 장남과 명장 몽염을 자결하게 하고 진시황의 어리석은 아들 호해를 옹립한다. 이때부터 자신이 황제가 될 속셈을 품고 신하들이 자신을 따를지 살피기 위해 호해에게 사슴을 가져와 말을 바친다고 말했다. 호해가 신하들에게 사슴이 말로 보이냐고 묻자 조고의 눈치를 보며 말이라고 하는 신하들, 사슴이라고 말하는 신하들, 아예 확답을 피하고 침묵했던 신하들. 승상 조고는 사슴을 사슴이라 말한 신하들을 죄를 뒤집어 씌워 추방하거나 숙청해서 본보기로 삼았다. 그 후 중신들 중 조고의 말에 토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조고는 호해 황제를 죽게 만든 뒤 직접 황제에 오르려고 했으나 결국 암살당한다. 추방당한 신하들이 대거 항우편으로 들어가 진나라가 결국 멸망하는 계기가 된다.